안녕하세요. 국내 최저가 타이밍을 알려드리는 푸드나우입니다. 오늘은 쿠팡 오늘만 이 가격 식품 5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. 비비고 소고기 미역국 500g 5개 직전 47일 평균 대비 10.4% 할인된 현재 13,600원입니다. 비비고 소고기 미역국은 고기의 깊은 맛과 부드러운 미역 식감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집에서 끓인 듯 진하고 담백한 한 끼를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파워에이드 마운틴 블라스트 600ml 20개 직전 17일 평균 대비 20.2% 할인된 현재 17,150원입니다. 파워에이드 마운틴 블라스트는 운동 후 갈증을 빠르게 해소해주는 시원한 맛과 균형 잡힌 이온 공급으로 체력 회복에 도움을 주는 음료입니다. 치토스 매콤달콤한 맛 82g 4개 직전 42일 평균 대비 11.2% 할인된 현재 4,280원입니다. 치토스 매콤달콤한 맛은 바삭한 식감과 중독적인 맛 조합으로 간식으로 즐기기 좋은 풍부한 풍미의 스낵입니다. 청정원 호밍스 낙곱새전골 2, 3인분 냉동 직전 20일 평균 대비 12.8% 할인된 현재 11,900원입니다. 청정원 호밍스 낙곱새전골은 진한 국물과 쫄깃한 재료 조합으로 집에서도 손쉽게 전문점 스타일의 매콤한 전골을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청정원 맛있는 밥앤 야채 후리가케 24g 직전 116일 평균 대비 9.6% 할인된 현재 1,770원입니다. 청정원 맛있는 밥앤 야채 후리가케는 고소한 야채 풍미가 밥과 잘 어우러져 간편하게 맛을 더해주는 활용도 높은 제품입니다. 더보기란 또는 아래 링크를